자기 절대화라는 종교개혁이 그렇게 이제 피하고자 했던 그런 오류를 우리가 다시 범할 수 있는 위험이 양쪽에 마찬가지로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신학 공부의 장민혁입니다. 오늘의 신학 인터뷰, 오터뷰 손님으로 오늘은 배인병 전도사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장로회 신학대학교에서 신학을 공부하고 현재는 독일의 드레스덴 대학교에서 박사과정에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배인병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 멀리 독일에서 오신공 출연을 위해 여기까지.
네, 그럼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작년에 저희가 그 크리스마스의 집 맞나요?
네, 맞습니다.
제목이? 네, 그 번역하셨을 때 뵀었는데 일 년 만에 또 이렇게 뵙네요.
네, 네. 네, 정확히 일 년 정도 된 것 같네요.
네, 드레스덴이 교환학생 갔던 학교인가요?
네, 맞습니다. 저 학부 때 교환학생을 갔다가 이제 그때 이 년이 돼서 다시 박사과정으로 가게 됐습니다.
아, 네. 음. 음, 장신대의 전설적인 학생 이렇게 좀 기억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교환학생을 갔는데 거기서 그 교환학생으로 있을 때 벌써 박사 지도 교수님을 컨택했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
아, 아, 제가 지금 매달렸죠.
<laughs> 아, 그래도 또 아무나 이렇게 해주진 않잖아요.
<laughs> 일방적인 구애였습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석사 점프해서 바로 박사로, 그쵸?
아, 또, 네. 네, 뭐 감사하게도 네, 받아주셔서 현재 공부하고 있습니다.
어, 그럼 어떤 분야를 공부하고 계신지. 네.
제 지도 교수님의 주 연구 분야가 과학기술과 기독교의 어떤 관계, 기술 안에 담긴 어, 종교적인 상징들을 또 신학적으로 분석하고 어떤 윤리적인 함의들을 찾는 그런 연구를 하시는데요. 저도 역시 이제 어, 관련 분야 과학기술과 신학, 과학기술과 기독교의 관계를 또 연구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 연구할 때 좀 집중해서 보는, 좀 참조하는 신학자가 있나요?
사실은 이게 주제, 신학자를 따라서 공부하는 방향이 있고 또 주제를 잡고 공부하는 방향이 있는데, 저는 이제 주제 쪽이다 보니 한 신학자를 깊이 파지는 않지만 주로 제 어떤 신학적인 해석학의 뿌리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폴 틸리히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음, 저도 이제 학부 때 틸리히나 바르트 이런 현대 신학자들 보면서 되게 흥미롭게 공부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많이 접해보니까 바르트를 좋아하는 분이랑 틸리히를 좋아하는 분이 약간 갈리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바르트가 아니라 틸리히를 선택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둘의 가장 큰 차이라고 한다면 칼바르트는 교회 신학자라는 이제 별명이 있다면 틸리히는 문화의 신학자라는 별명이 있잖아요.
음. 음.
칼바르트가 교회 안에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 세상과 아득히 떨어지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그것이 교회를 통해 어떻게 증거가 돼야 하는가를 이야기했다면, 틸리히는 기독교 신앙과 일반 문화, 상황이 품고 있는 질문과 문제들을 대해서 신학이 어떻게 대답해야 되는지, 기독교 메시지와 현재 상황을 어떻게 중재해야 되는지, 이러한 이제 쪽에 집중을 하는데, 저에게는 그게 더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음. 저도 좀 그런 점에서 틸리히에서 매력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상관관계 방법 이런 것도 어떤 철학의 질문, 세상의 질문을 이렇게 하면은 그게 또 성경으로 답하고 좀 이런 느낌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네. 네. 네. 기독교가 어떻게 이 현재 상황에서 의미가 있을 수 있을까? 복음이 어떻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한테 의미 있는 대답으로 들릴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다 보니까 어떤 틸리히의 사유를 따라가게 되고 그게 지금까지 이렇게 오게 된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이제 반대편에서는 그렇게 계속 세상을 따라가다 보면 결국 복음의 본질을 잃어버리는 거 아니냐, 오히려 교회는 더 교회 정체성을 강화하고 복음을 이렇게 선포하듯이 외쳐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또 일리 있는 비판이고 문화와 접점을 찾는 과정에서 기독교의 본래적인 메시지를 잃어버릴 위험은 항상 따르는 것 같습니다.
음.
하지만 그거를 감수하고 그럼에도 오늘날 복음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계속해서 재해석해가는 과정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마찬가지로 이제 교회 안에 일방적인 어떤 선포를 강조하다 보면 그건 역시 이 상황을 잃어버릴 위험, 그리고 또 자기 절대화라는 종교개혁이 그렇게 이제 피하고자 했던 그런 오류를 우리가 다시 범할 수 있는 위험이 양쪽에 마찬가지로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그 둘 사이에서 뭔가 길을 찾는 게 되게 어려운 과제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신앙의 여정이든 신학의 여정이든 그 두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방황하는 <laughs> 과정이 아닌가 네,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음. 그래서 틸리히를 경계선 위의 신학자 이렇게 표현한 경우가 많더라고요.
네, 네.
네.
경계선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그 교회와 사회, 뭐 신학과 철학, 그다음에 뭐 근대와 현대, 뭐 미국과 유럽 여러 가지의 경계선 위에 틸리히는 있었습니다. 틸리히가 그 경계선 위라는 상징이 신학의 신학적 인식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하다고 또 이야기하는 거는 그곳에서 굉장히 불안하지만 또 어떤 새로운 것들이 발견될 수 있고 또 찾아질 수 있다는 그러한 인식이 틸리히에게는 분명히 있었던 것 같습니다.
틸리히가 그래도 벌써 한 백 년 정도 전 신학자잖아요.
네.
그러니까 사실 현대 신학으로 하기라고 하기엔 조금 더 이제 시간이 지난 느낌이 있는데, 그럼에도 저희가 지금 틸리히를 배워야 되는 이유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사실 틸리히의 사상을 그대로 반복하는 거는 별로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고요. 과거에 틸리히가 그래도 이 신학사에 한 큰 발자국을 남긴 이유는 그 시대의 어떤 신학의 역할, 그 다음에 어떤 신학적 응답을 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틸리히의 사상을 받아들이고 또 한편으로는 비판하면서 그대로 틸리히의 말을 반복하는 게 아니라 그 어떤 사유 방식, 그가 가고자 했던 길, 그거를 우리가 배우는 것이 의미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이번 내한 기간 동안 <laughs> 그래서 신학교에서 강의도 해주시기로 하셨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번에 어떤 강의인지 좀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제 폴 틸리히의 신학 전반을 다뤄보고자 하고요. 사실 전반이라고 이야기했지만 워낙에 저작이 방대하고 시간 제한적이기 때문에 틸리히의 생애와 사상, 그리고 이제 조직신학, 특별히 조직신학 책을 중심으로 간단히 그 구조와 내용들을 좀 살펴볼 생각입니다.
이 강의를 수강하실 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어떻게 보면 저희는 경계선 위에 있는 존재들인 것 같습니다. 교회 안과 밖, 그리고 신학, 신앙과 불신앙, 신학과 일반 학문의 경계에서 늘 갈등하는데, 그런 의미에서 그 경계선 위의 길을 먼저 걸어갔던 틸리히의 사유를 한번 음미해보는 게 저희에게 또 유의미한 지점들을 제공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특별히 강의를 구성하면서 제가 어떤 설명하는 것보다 틸리히의 말들을 직접 읽어가고 따라가는 방향이 좋겠다 해서 그렇게 준비를 해서 틸리히 신학에 관심이 있었던 분들, 막연하게 알았지만 조금 더 알고 싶은 분들 유용하지 않을까 네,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배인병 전도사님이랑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저희 학부 때부터 워낙 유명한 분이셨고 또 어쩌면 한국 신학의 미래가 아닌가 <laughs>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요.
아유,
그래서 어서 박사학위 마치고 오셔서 한국에서도 많은 활동해 주시면 좋겠다 이렇게 제가 기대하고 있던 분이신데 또 마침 한국에 방문할 일이 생기셔서 저희가 강의를 요청을 드렸고요. 저희 배인병 전도사님이 준비한 틸리히 강의 통해서 여러분들이 폴 틸리히의 신학과 그 사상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